바다의 땅 통영 출신 건설소방위원회 김태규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도정 질문을 통해서 고령화 시대 어르신들의 건강을 유지 관리하는 데 필요한 도립 노인 전문 병원이 제 기능을 다할 수 있도록 운영 실태를 진단하고 개선 방안을 모색하고자 합니다. 또한 남해안을 위협하는 해양 쓰레기의 심각성을 공유함으로써 해양환경 보존을 위한 도민들의 관심과 실천을 유도하고 바다를 정화하고 깨끗하게 유지하는 일에 경상남도가 적극 나서기를 촉구하려고 합니다. 진입했습니다. 경남도민 다섯 명 중 한 명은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라는 말인데 구체적으로 그 수가 얼마나 됩니까, 국장님?
어, 금년 시월 말 기준으로 해서 경남 인구가 삼백이십육만 명입니다. 그중에 육십육만 사천 명이 고령 노인 인구입니다.
자, 도내 육십오 세 이상 인구 중 치매 환자 현황이 어떻게 됩니까, 국장님?
어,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해서 경남의 추정 치매 환자 수는 육만 팔천육백사십오 명입니다. 그 치매 유병률은 십 점 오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경상남도는 치매 환자의 진료와 요양보호를 위해 도립 노인 전문병원을 운영 중인데 병원 개원일, 병상수와 병상 가동률 현황을 간단히 설명 바랍니다.
예, 현재 그 도립 노인 전문병원은 통영, 사천, 김해, 양산 사 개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가장 먼저 설립한 사천병원은 이천 년 칠월 십이일 날 개원하였고 이백이십칠 병상의 병상 가동률은 구십 점 삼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김해병원은 이천오 년 칠월 십이일 날 개원하였고 백구십구 병상의 팔십사, 팔십팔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양산병원은 이천오 년 칠월 십삼일에 개원하였고 이백십사 병상의 구십 점 칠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통영병원은 이천칠 년 유월 십일일, 십일일에 개원하였고 이백칠십이 병상의 팔십칠 점 오 퍼센트의 병상 가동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의료법인과 오래 계약을 유지할 경우 장점과 단점이 무엇이 있습니까?
사천 노인 전문병원이 십 년간 의료재단에서 잘 운영해왔지만은 금년 구월 같은 경우에는 다시 공모 절차를 시-, 어, 진행했고 다시 모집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삼 개 병원도 다음 위탁 기간에는 공모 절차를 통해서 다시 재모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발표된 감사원의 지자체 민간위탁 업무관리 실태 감사 결과 경상남도는 노인 전문병원 위탁 운영 지도 감독 부적정으로 주의 조치를 받았는데 그 내용을 간략히 아신다면 설명을 좀 부탁하겠습니다.
어, 일단 기존에는 지도 점검을 일 회에서 연 이 회로 확대하였고, 어, 도립병원과 그 수탁재단 간의 차입금 거래 시, 어, 도의 사전 승인 후 처리하도록 하였으며, 회계감사 분야에도, 어, 연 이 회 점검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카드나 계좌 내역의 조사를 의무화하였습니다.
앞으로 계획은 어떻습니까?
어, 일단 십이월에 전체적으로 감사 계획을 세우고 늦어도, 어, 내년 상반기까지 전체적으로 종합감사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래도 최근 오 년간 이 재무 상태를 보니 통영은 계속 적자, 적자 상태이고 또 양산은 그나마 흑자를 내고 있는데 이 병원별 운영 상황이 어떻습니까?
전체적으로 좀 적자가 운영된 부분이 많은데, 어, 현재는 그 기존 코로나 시절에 한 육십, 칠십 퍼센트의 그 병상 가동률이 있었습니다. 현재는 거의 팔십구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와서 전반적으로 의료 수익이 조금 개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사천과 김해 같은 경우에는 그 이익 잉여금입니다. 많지는 않지만 지금 플러스가 된 상황이고, 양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말씀하셨듯이 한 십육억 사천 정도의 이익 잉여금이 있습니다. 그리고 통영 같은 부분이 계속 적자가 좀 누적된 부분들이 있는데, 어, 전체적으로 그 영업 외수익도 좀 증가해서, 어, 적자폭은 좀 감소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원의 경쟁력과 관련해서 어, 시설 및 장비에 대한 투자는 국도비 지원을 받아서 하고 있는 건가요?
저희 그 네 개 도립병원에 대해서, 어, 그린 리모델링 사업으로 해서 한 백오억 정도 투자하였고, 그 치매 기능 보강 사업으로 해서 한 십오억 육천만 원, 그리고 음압 병실이나 음악, 음압 장비 등을 해서 한 이억 사천 정도를 저희 지원한 바 있습니다.
어, 향후 경상남도의 도립 노인 전문병원 운영 계획과 지도점검 개선 방안을 간략히 말씀해 주십시오, 국장님.
예, 뭐 일단 내년도 운영 계획서에는 치매 그 관련 프로그램이라든지 공, 공공보건 사업 프로그램 좀 개발해서, 어, 환자들이 좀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보완하겠습니다. 그리고 재위탁 시에는 전체적으로 공모를 원칙으로 해서 투명하고 실효성 있는 지도점검을 통해서, 어, 저희 감사 계획도 별도로 수립해서 전체적으로 건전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저희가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현재 고령화 추세와 치매 환자 증가세를 볼 때 우리 도립 노인 전문병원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공감하시면 그 중요도에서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노인 그 인구가 늘어남으로 인해 가지고 그 치매 환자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투자나 관심은 증대되고 또 그만큼 더 주의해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사님께서 생각하시는 도립병원의 건전한 관리 방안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련 부서에서 체계적인 점검 계획과 운영에 대한 그 확인, 감사 등을 거쳐서 운영도 제대로 하게 하고 또 서비스의 수준을 높여서 어, 최고의 등급으로 우리 경남에 있는 노인 전문 병원들이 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경영상에 확실한 점검을 해보고 이 운영을 하는 주체가 제대로 운영하고 제대로 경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뭐 여러 가지 다른 외적 요인으로 만약에 적자가 발생했다 하면 도가 지원을 해야 되겠죠. 뭐 그런 부분까지 고려해서 저희들이 이, 이 도내에 있는 노인 전문 병원의 경영을 정상화시키고 또 우리 도민들에게 좀 더 나은 노인이나 치매 의료 서비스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좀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전국 바다 곳곳에 쌓여있는 침적 쓰레기가 십일만 톤이나 되고 매년 오만 톤씩 유입된다고 하는데, 경상남도가 파악하고 있는 경남 지역 해양 침적 쓰레기의 피해 현황은 어떤 것이 있고 그 심각성이 얼마, 얼마나 공감하고 있습니까?
예, 우리 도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침적 쓰레기 수거 처리하는 거는 약 네 개 사업을 통해서 백칠십, 백이십칠억 정도 예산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청정어장 재생 사업이라 가지고 어장 밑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어, 지금 진동하고 남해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소규모 양식 어장 정화 사업이라든지 어, 조업 중인 어, 인양 쓰레기 여기를 또 수매를 합니다. 폐그물 같은 거. 그다음 해양 쓰레기 정화 사업으로 연안에 침적된 쓰레기를 지금 수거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어떤 이 침적 쓰레기 처리 사업을 하고 있습니까, 국장님?
도내 전체 해역을 대상으로 어, 침적 쓰레기 문제를 제, 저 장관 차관 내려올 때 몇 번을 건의를 했었습니다. 근데 어, 아직까지는 뭐 정부 예산상 이번에는 지원이 좀 안 됐습니다. 그렇지만 계속 저희들은 지금 건의를 할 생각입니다.
그럼 우리 도가 지금 수거한 침적 쓰레기 양은 얼마나 되고, 어, 수거한 침적 쓰레기는 어떻게 처리합니까, 국장님?
우리가 발생한 쓰레기의 어, 육십육 퍼센트 정도 어, 저희들이 처리를 하고 있고요. 어, 이게 이제 그 수거 처리가 이게 굉장히 어려운 침적 쓰레기는 바다 밑에 있기 때문에 어, 많은 선박 장비 인력이 지금 어, 필요를 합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육지 쓰레기에 비해서 염분, 어, 유기물질 이런 게 많이 포함되어 있어 추가 비용이 예, 많이 발생합니다.
지난해 연말 경상남도는 해양 쓰레기 처리 및 대책을 수립하고 올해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세부 과제를 추진하겠다는 계획을 밝힌 바 있습니다. 특히 오백억을 들여 침적 폐기물 이만 톤을 치우겠다고 했는데 얼마나 추진이 됐습니까, 국장님?
국가에서 하는 지금 해양환경공단에서 그거를 지금 전담을 하고 있고요. 지금 삼천포라든지 이쪽에서는 일부 조금씩 하고는 있습니다. 어, 지금 제가 그 데이터는 가지고 있지 않은데 별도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양식장이 포함된 해역 같은 경우는 시설물을, 양식 시설물을 철거하고, 철거하고 또 재설치하다 보니까 어민들 이제 자부담이 이렇게 발생하다 보니까 그 어민들 동의라든지 민원이라든지 이런 게 있어서 좀 어려움은 있습니다.
뭐 자부담이 많이 들어간다는 이야기는 정화사업을 쉽게, 쉽게 하지 못한다는 이야기인데, 자, 이 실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계획을 잘 수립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제가 보기에는 이 국비 확보라든지 또 어민들 협조라든지 이게 원만하게 이루어지느냐 하가 이게 이 침적 쓰레기 처리 사업의 성패를 가른다고 할 수 있는데, 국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저때 그 저 해수부 장관 내려왔을 때 이런 어려움을 이야기했더만 자기도 한 오천억 규모의 예산으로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도 있었고, 어, 저희들도 이제 양식장뿐만 아니고, 어, 뭐 무역항이라든지 항에 있는 쓰레기도 같이 해가지고, 어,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은 필요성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해안권 해양 레저 관광 사업의 성공은 아름다운 바다가 유지될 때 가능한 일 아니겠습니까? 향후 경상남도 해양환경 정화사업 계획에 대해 설명 바랍니다.
침적 쓰레기를 좀 뭐 신경 써서 치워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보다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양식장에서 나오는 스티로폼 부표가 좀 문제가 됩니다. 미세 플라스틱을 많이 발생시킨다 해서 지금, 음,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년까지 마무리할 수 있도록 국비 지원을 받아서, 어, 지금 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또, 어, 예산만으로는 부족하니까 어업인들이나 어떤 젊은, 젊은 사람들에게 대한 해양 쓰레기 저감 예방 이런 걸 위해서 통영시 해양환경교육센터에서 어, 쭉 이제 어촌계 어민들이 제일 많습니다만 그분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좀 계속 하고 있습니다.
지사님, 또 해양환경 정화사업은 우리 경상남도의 정책 사업 중 우선순위에 놓아야 한다고 보는데 지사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뭐 우리 공직자들도 첫째는 정확하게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인식을 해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장비도 그렇고 여기에 대한 그 예산을 확보하는데 좀 우선순위를 두고 바다 청소에 좀 관심을 가지고 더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많은 관계 공무원들이 해당 정책 수립 및 시행에 더욱더 임해주기를 바랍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